안녕하세요, 가루씨예요. 오늘은 이 두릅 데치기부터 산적까지 아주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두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딱딱한 나무 줄기에 달린 이런 참두릅이 있고 이거는 땅에서 난 땅두릅이 있답니다. 이건 좀 연하고 약간 부드럽게 아삭 씹히는 맛이 강해요. 그리고 이거는 향이 참 그윽하다고나 할까? 하지만 이게 가격이 한 3배 정도 비싸더라고요. 그러니 취향껏 맞춰서 사용해 주시길 바래요. 두릅을 자세히 살펴보면 싹을 감싸고 있어도 이 겉껍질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딱딱하고 그러니 이렇게 떼어내서 없애버리세요. 줄기가 너무 도톰하면 잘 안 데쳐지니 절반 정도 잘라주세요. 줄기가 좀 단단하니 밑에 먼저 익혀줄게요. 그리고 잎까지 넣고 데쳐주세요. 두세 번 정도 씻어서 열기를 빼주시면 된답니다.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시면 끝! 이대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너무나 맛있지만 좀 더 맛있게 즐기기 위해서 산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고기를 잘라볼 건데 나중에 꼭 양념해서 구우면 길이가 확 줄어요. 그래서 나는 두릅이 이 정도 된다 하면 이보다 좀 많이 길게 길이를 하셔야 줄면 딱 길이가 또 맞더라고요. 이렇게 한 번씩. 그냥 볶으면 심심하니 양념을 해볼게요. 간장, 설탕, 다진 마늘, 부순깨, 참기름 살짝 조물조물 섞어주세요. 두릅도 마찬가지로 양념을 해줄게요. 색감을 위해서 소금 살짝 뿌리고 다진 마늘, 깨소금, 참기름도 솔솔.
예열된 후라이팬에 기름 없이 고기만 익혀주세요. 이제 밀가루를 입혀줄 건데 비주얼을 살리기 위해서 이 밑쪽만 밀가루를 입혀주셔야 나중에 이게 새파랗고 이 소고기 식감이 비교돼서 예쁘게 나온답니다. 그게 바로 가루씨의 꿀팁이랍니다. 그 다음에 달걀물에 양면을 입혀주시면 오케이. 산적꼬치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중간에 빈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달걀물로 메꿔주셔야 나중에 더 비주얼적으로 예쁘게 살아난답니다. 뒷면은 노릇노릇하게 익히고 앞면은 계란만 익힐 정도로 살짝만 익혀주시면 된답니다. 볼까요? 이 정도 계란만 익을 정도로 익혀주셔야 색감 예쁘게 나온답니다. 여러분도 이 향긋한 두릅 맛있게 드시고 모두 모두 화이팅!